자, 마스터 오브 나이츠 7개의 시련입니다. 네, 오픈한 지는 한 3일 정도 된 것 같고, 나름 조금 해봤어요.
마스터의
어떤 게임인지 한번 소개해 드릴 겸, 이런 게임이다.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방치형 느낌도 나고, 방치형 보상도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챕터를 미는 게임이에요. 네, 챕터를 미는 게임이고, 약간 퍼즐 느낌? 여기 10칸에다가 아군 이렇게 배치를 하고, 싸웁니다. 스토리는 넘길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스펠도 속성에 따라서 나는 불속성 스펠을 쓸 거야. 이게 약간 소환사 스펠 같은 건데, 암흑을 쓸 거야, 신성을 쓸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스펠이 있어요. 저는 신성으로 약간 버프 및 회복 쪽에 도움을 주는 신성. 오토 기능이 잘 되어 있는데 오토는 살짝 좀 바보 같고요. 요 3개, 한 턴에 3명 움직일 수 있어요. 점점 4명, 5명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이런 식으로 편성을 해서 이렇게 공격을 하고, 공격을 하고, 공격을 하고, 이렇게 요런 게임입니다. 퍼즐 같은 거 좋아하시면은 재밌게 하실 수 있어요.
더 버티는 건 무리입니다.
강화 스펠은 2턴 동안 공격력 30 증가, 이렇게 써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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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에요. AI도 되게 똑똑한 편이라서. 이런 액티브 스킬 같은 것도 있고요.
모두 힘을 내세요.
약화, 1턴 동안 공격력 감소.
나쁜 사람들, 이야?
머리 조준.
맹독에 걸린 기분이 어때?
네, 요런 느낌의 게임이에요. 약간 체스 느낌의.
나쁜 사람들, 이야?
네, AI 누르면은 알아서 공격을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이에스리님 보내드릴게요. 네, 은희짱님이 후원해 주셨습니다. 쩐의 세계는 추성훈이 CF 하던데, 맞아요. 이따 해볼 거예요. 쩐의 세계. 은근히 또 평이 좋더라고요. 삐버가 오수영일지 몰랐다고요? 뭔 소리죠? 스위치로 나오기로 돼 있는데 턴제 아닌가요? 예, 약간 턴제 느낌이죠.
이곳은 실전 경험.
스위치로 나오는 건 이질감이 심해요. 아레나도 있고.
네, 이런 식으로 턴제 모드도 있고, 쿠키런 킹덤 같은 실시간 모드도 있어요. 이거는 야, 상대가 너무 근데 강하다. 내 캐릭터 일방적으로 막 밀리네요. 간간히 해보곤 있긴 한데 재밌어요. 취향이 물론 맞아야겠지만 뭐랄까 좀 머리를 많이 써야 되고 난이도가 좀 제법 높습니다. 근데 약간 좀 뭐랄까 재화 뿌리는 거는 좀 인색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안 뿌려요. 아까처럼 턴제 방식도 있고 이런 식으로 실시간 전투 방식도 있어요. 둘 다 키워야 되는데 나름 뭔가 게임사에서 전략에 대한 고민과 어떤 좀 재미를 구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은데 하다 보면은 재미가 없진 않지만 뭔가 조금 깊이가 부족해요. <laughs> 그건 약간 인디게임 느낌이 난달까? 그런 건 있긴 한데 그런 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시스템 자체는 짜임새 있게 잘 구현됐으니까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면은 해볼만 하죠.
요즘 신작들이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게임을 좀 고민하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프리티님은 깊은 상처가 있습니다.
내 취미? 그야 당연히 사륙이지.
이 보물을 놓치면 모든 기사는 신께 절대 충성해야 합니다. 어머, 너 좀 귀엽다.
모두가 즐겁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전부 터뜨려주마!
전 정의와 빛을
림노리아와 놀면 재미있어요.
어머, 전생의 기억.
이런 식으로 장비도 장착할 수가 있고 코스튬도 있는 것 같은데 코스튬을 사야 되고 아무튼 이런 게임입니다. 스펠도 각 속성별로 다양하게 있어요.
암흑으로 싸우라니까. 나름 괜찮아요. 자동 AI가 조금 바보 같긴 한데 그래도 아예 얼토당토 않은 플레이는 안 하니까.
위기는 곧 기회.
저도 무과금으로 하고 있긴 한데 과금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 가지고 무과금으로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더 버티는 건 무리입니다.
나쁜 사람들!
과금이 엄청 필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모두 힘을 내세요.
하! 맹독에 걸린 기분이 어때?
머리 조준!
레이드 돌려고 PC방 갔다 자리 없어서 나왔어요. 반복 사냥은 없고 방치형 게임이에요. 방치하다 보면은 얘가 알아서 싸워가지고 재화를 축적시키는 시스템이고, 자동 사냥은 있긴 한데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제가 직접 컨트롤 해야 되는 시스템이고요. 보스전 특히 아레나도 마찬가지고. 이 게임이 재밌는 점이 이게 다 직업들이 있어서 마법사는 3칸 공격하고 궁수는 2칸 공격하고 투사는 앞열만 때릴 수 있고 이런 게 있어요. 도적은 앞열 못 때리고 뒤만 때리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모두 힘을 내세요.
직업에 따른 어떤 밸런스라든가 아니면은 기믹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재밌게 잘 구현이 돼 있긴 하죠. 그래서 재밌어요.
나쁜 사람들!
마스터 오브 나이츠요?
날.
약간 난이도가 어려운 편이에요.
근데 난이도 어려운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깨는 맛이 재밌을 수도 있죠.
모두 힘을 내세요.
나쁜 사람들, 얍! 핫!
이런 유형의 게임이고요. 나름 저도 짬짬이 하고 있긴 한데 재밌는 것 같아요.
전장에서
방치하면은 이렇게 전리품이 쌓이고요.
헤로데스는 누구에게도 넘겨줄 수 없어요.
자, 오늘은 갈 길이 머니까 뽑기 간단히 하고 다른 게임으로 넘어갈게요. 이프리트 확률업 소환. 재미 부족하네. 어디 60잼 못 얻나? 60잼을 모을 수가 없네요. 뽑기권이 좀 굉장히 인색한 느낌입니다. 굳이 그렇게 인색하게 뿌릴 필요가 있나 싶은데 뽑기권을 잘 안 뿌려요. 브리트라, 가웨인, 시아, SSR 하나 안 나오나? 릴리.
아킬레우스. 일단 이런 게임이고요. 저도 간간히 즐기고 있어요. 게임 자체의 완성도는 좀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오늘 마스터 오브 나이츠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